전부 다 나누기 1 하면 그러면 실제 반응하는 그 몰수들이 다 나와. 그것 때문에 전부 다 나누기 이미 전부 다 한 거야.
2몰인 거예요. 저기 반응한 게.
이거다 이거야? 2분의 1, 2분의 3, 이건 뭐야? 얼마? 1, 1, 1, 1다, 1. 얘는 뭐 2분의 3이고. 이거야. 그래서 실제 반응하는 몰수. 몰수 B 말고 실제 반응하는 몰수. 그것이 2분의 1몰, 2분의 3몰, 그리고 1몰 다음에 2분의 3몰. 문제의 포인트 이거. 이 반응에서 생성된 이산화탄소의 그 부피. 이것을, 이 포인트, 이거 포인트. 이것이 무슨 말 뜻인지 모르면 안 돼? 이거. 곧 1몰만큼 CO2가 생성되었다. 이거야. 저와 맞추도록 해요. 되십니까? 이제 오늘은 이제 3강 문제 좀 풀고, 많이 풀고, 다음 주에 그 4강 문제 해야 되는데, 근데 이렇게 해서 다 풀면 돼요. 전부 다 이런 패턴이에요, 보면. 패턴이. 그래서 4강 문제 아예 안 풀어주면 또 안 되니까. 해봤자 4강 문제는 좀 달려, 이게. 약간 좀 어려운 문제 나옵니다. 4강은 약간 어려워, 이게. 이렇게 해서 다 풀면 돼요, 이게. 시간이 우리 별로 많이 없습니다. 시간이. 자, 이런 패턴 전부 다. 이런 거. 또 3강 문제는 우리 화학반응식 통해서 그 계수들 잘 활용해서 문제 푸는 거. 이게 3강이에요, 3강. 3강이고, 다음. 이제 좀 넘어가서, 잠깐만. 자를까? 아니다. 그럼 이어서. 자, 보면, 자를까? 아, 애매하네. 녹화를 좀 한 잘라서. 그래서 일단은 얘는 이제 그 3강 문제고, 자, 좀 자릅니다.